안녕하세요. 뉴스 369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 대중문화회 지금 이 순간을 가장 생생하게 전하는 뉴스 365. 지금부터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2025년 11월 20일 방송가가 조용히 술렁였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배우 이미지를 완전히 뒤집어버린 한 사람이 있었다. 바로 박지현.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 MBC 나혼자산다 11월 21일 방송분을 통해 스스로를 목포 사람입니다 라고 단 한 문장으로 소개했지만 그 말의 무게는 방송 전체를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다. 이날 박지현은 단순한 배우의 일상 공개를 하지 않았다. 대신 7년 동안의 손기술, 63,000마리의 삭힌 홍어를 직접 손질한 과거, 그리고 목포 토박이만이 구현할 수 있는 진짜 수라상의 품격을 꺼내들었다. 이날 방송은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 이렇게 불렸다. 2025년 가장 충격적인 반전 일상, 배우 박지현이 아니라 목포의 전설을 본 순간이다. 방송 초반 박지현의 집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깔끔하게 정돈된 주방으로 시작된다. 그러나 진짜 하이라이트는 냉장고가 열리는 순간이었다. 서늘한 냉기 속에서 모습을 드러낸 것은 일반 가정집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해산물들이었다. 문어, 전복, 멍게, 낙지, 그리고 그 위에 묵직하게 자리 잡은 초대형 홍어 한 마리. 오늘 중요한 분들을 대접하려고 해요. 그녀의 말은 침착했지만 이 순간부터 이미 팬들과 패널들은 직감했다. 아, 이건 그냥 요리가 아니구나. 가장 큰 충격은 이 장면에서 터졌다. 박지현이 냉동실에서 거대한 삭힌 홍어를 꺼내든 순간 스튜디오는 문 모드로 빠졌다. 모두가 말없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녀는 홍어를 올려놓더니 익숙한 손놀림으로 칼을 들었다. 그리고 말했다. 손이 기억해요. 이 짧은 문장에 담긴 스토리는 곧바로 이어졌다. 23살부터 29살까지 하루 30마리씩 손질했어요. 계산하면 약 63천여 마리 정도네요. 같은 시각 패널들은 탄성을 터뜨렸다. 6만 3천이요? 그 정도면 장인 아닙니까? 이 장면은 방송 전부터 공개된 예고편 하나만으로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했다. 이건 예능계 재난급 클래스라는 댓글이 달릴 정도였다. 홍어를 손질하는 그녀의 손놀림은 마치 시간을 수년 전으로 되돌린 듯 정확했다. 칼끝이 닿을 때마다 홍어 살결이 매끈하게 떨어져 나가고 손이 움직일 때마다 마치 오랜 장인이 작업하듯 일정한 템포를 유지했다. 측면에서 지켜보던 전현무는 감탄했다. 저거 그냥 취미가 아닌데요? 저건 진짜네요, 진짜.
AI voiceover로 들으면 더 울림이 강해질 순간들이었다. 이날 박지현이 준비한 목포 수라상은 단순히 반찬 몇 가지가 아니었다. 그녀는 정확한 레시피나 계량 없이 감과 기억만으로 모든 것을 완성했다. 직접 담근 묵은지, 플러스 삶은 수육 플러스 삭힌 홍어 전복 내장으로 만든 전복죽 문어와 낙지를 함께 볶아 풍미를 올린 해산물 볶음, 시원하게 끓인 소고기, 무국 후식으로 올린 목포식 무화과. 그 과정에서 그녀의 손은 한 번도 멈추지 않았다. 카메라는 계속 따라갔고 패널들의 표정은 점점 더 놀라움으로 변했다. 이 정도면 레스토랑 오픈하셔도 되겠는데요. 편집본을 통해 공개된 내부 스태프 반응도 흥미로웠다. 어떤 스태프는 촬영 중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오늘은 요리 준비가 이렇게 길 줄 몰랐어요. 근데 계속 보게 돼요. 압도적이에요. 또 다른 스태프는 우리가 알던 박지현과 완전히 다른 사람 같다 며 이번 에피소드를 2025년 연말 특집급 퀄리티라고 평가했다. 21일 방송이 나가자마자 SNS에서는 박지현 목포수라상 태그가 순식간에 상위권에 올랐다. 어떻게 이런 반응이 나올까? 그 배경에는 진정성이 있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요리를 잘하는 배우를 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과거를 숨기지 않고 그대로 보여주는 인간 박지현을 본 것이다. 화려한 도시 생활 뒤에 이런 스토리가 있었다니. 63,000마리 홍어는 레전드다. 이건 인정이다. 박지현 차 목포의 딸, 치머 한국의 해산물 여왕. 실시간 댓글은 거의 칭찬 일색이었다. 예고 영상 90초가 공개된 뒤 조회수는 단 8시간 만에 120만 회를 돌파했고 커뮤니티에는 방송사보다 시청자가 더 기대하고 있는 회차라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다. 이번 회차가 갖는 의미는 개인의 일상 공개를 넘어 한 사람이 지난 세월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깊은 서사를 직접 보여주는 순간이기 때문이다. 관계자들은 이번 박지현 편을 두고 나 혼자 산다의 원래 목적을 가장 정확히 보여준 에피소드라고 평가한다. 예능은 본질적으로 스타의 일상 속 진짜 얼굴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화려한 촬영, 트렌디한 아이템, 협찬 스타일링이 많아지면서 진짜 일상을 보기 어려워졌다는 의견도 많다. 그런데 박지현의 화면은 달랐다. 조용한 아침 공기, 수산물 냄새가 밴 냉장고 손에 익은 칼질, 고향 사투리가 살짝 스며든 말투, 요리를 하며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삶의 조각들, 이 모든 것이 시청자를 묘하게 빠져들게 했다. 방송국 내부 제작진은 배우 박지현이 아니라 사람 박지현을 촬영한 시간이었다며 이번 편을 연말 시상식 후보로 올릴 만한 하이라이트라고 평가한다. 특히 PD는 비공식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다. 편집 과정에서 오히려 걱정됐다.
너무 진짜라서 이 정도의 진정성을 요즘 예능에서는 잘 못 보거든요. 방송 예고가 나오자마자 목포 시민 커뮤니티가 들썩이기 시작했다. 와, 저 홍어 손질하는 손놀림, 우리 목포 사람 맞네. 전복죽 저 스타일, 진짜 전통 방식이다. 홍어 손질 자세 보니 그냥 경험자가 아니다. 프로다. 목포의 딸, 잘한다. 요즘 배우 중 이렇게 진짜인 사람 드물어. 지역 상인들도 반응했다. 한 전통시장 횟집 사장은 홍어는 손 느낌이 가장 중요해요. 칼질할 때 떨림 없는 거 보니 어렸을 때부터 수산물 옆에서 자란 사람 맞습니다. 라고 말했다. 심지어 목포시청 문화관광과에서는 박지현을 목포 로컬 홍보대사로 검토 중이라는 비공식 루머까지 돌고 있다. 물론 아직 공식 확인은 아니지만 충분히 가능한 흐름이다. 시청자들이 강렬하게 반응한 이유 중 하나는 그녀의 손질 장면 속에 담긴 묘한 감정 때문이다. 홍어 한 마리를 얹어두고 칼을 드는 박지현의 표정에는 힘들었던 시절이 살짝 비쳤다. 순간 말없이 화면을 바라보던 시청자들은 그 표정 하나에서 무언가를 읽어냈다. 아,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그녀가 살아온 세월 자체구나. 그리고 이어진 한마디. 손이 기억해요. 이 한 문장은 자신의 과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세월을 자랑스럽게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말할 수 있는 문장이었다. 배우라는 화려한 직업 뒤에 숨겨져 있던 7년의 노동과 땀, 손끝에 새겨진 흔적들까지 고스란히 전달된 순간이었다. 요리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조리 방식에 대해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았다. 한 요리 연구가는 방송 예고를 보고 이렇게 말했다. 홍어 수육 묵은지를 한 입 크기로 배합하는 방식은 전형적인 목포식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양을 재지 않고 정확한 황금 비율을 맞춰 넣었어요. 그건 경험에서 나오는 감각이죠. 또 다른 전문가도 말했다. 전복 내장죽은 쉬워 보이지만 불 조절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녀가 중간에 국자를 두 번 돌리는 동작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내장 냄새 잡는 포인트입니다. 대단한 실력입니다. 즉, 그녀의 요리는 우연이 아니라 몸에 배어있는 기술이라는 점이 전문가들 분석에서도 드러났다. 방송 전부터 이미 박지현은 예능 PD들의 리스트에 올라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예능에서 러브콜이 들어온 것으로 알려졌다. TVN, 유퀴즈 온 더 블럭, 채널A, 특별 게스트 젠, ENA, 나는 솔로, 스핀오프 관찰 예능 KBS 사장님 귀는 당나귀귀, 요리 특집 한 예능 작가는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은 만들어진 캐릭터가 아니라 이미 완성된 서사를 가진 출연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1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예요. 이는 그녀가 가진 독특한 정체성 덕분이다. 수산물 전문 지식 목포 토박이, 감성 노력형 인간 스토리 배우로서의 이미지, 요리 장인의 실력, 소탈함, 1플러스, 진솔함, 발화, 예능감. 이 6가지가 결합된 경우는 연예계에서도 드물다. 예능에서 단순한 숫자 노름은 흔하지만 박지현의 63천이라는 숫자는 의미가 다르다.
이를 시간으로 환산하면 하루 30마리 1시간에 약 3, 4마리, 평균 하루 6.8시간 손질, 주 6일 근무 기준 약 300, 300에서 350마리, 월 평균 1,201, 1,500마리, 연평균 25,000, 1,000마리, 7년 누적 63,000마리. 이는 단순한 아르바이트 경험이 아니라 사실상 전문 직업 수준의 경력에 가깝다. 즉, 박지현은 연예인이 되기 전 이미 음식 노동생계의 세계에서 수년간 버틴 사람이었다. 이런 서사형 인물은 대중에게 강한 울림을 준다. 방송이 21일 공개되면 다음과 같은 현상이 거의 확실하다. SNS 핫 키워드 진입, 하시노 박지현, 잡내될 목포수라상, 하시 손이 기억해요, 하시 홍어장인 클립 영상, 24시간 내 200만 뷰 돌파. 커뮤니티에서 레전드 편으로 회자 요리 유튜버들의 박지현 레시피 따라하기 콘텐츠 등장, 지역 축제, 관광 홍보, 러브콜 증가, 예능 섭외 폭주, 자영업자 시장 상인들의 응원글 확산. 특히 일콜번이 중요하다. 우리 동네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한 스타를 오래 사랑하게 만드는 핵심이기 때문이다. 박지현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요리 예능, MC, 목포 관광 홍보대사, 수산물 푸드 브랜드 모델, 연기 활동 확장, 개인 콘텐츠 런칭, 해산물 기반의 웹 예능 제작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특히 업계에서는 그녀가 목포 X 배우 X 요리 세 요소를 결합해 고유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다고 본다. 이를 다음과 같이 부른다. 박지현 브랜드의 3요소 공식, 서사성, 스토리, 기술성, 스킬, 진정성, authenticity. 이 세 가지가 모이면 대중은 강력한 신뢰를 보내게 된다. 박지현은 이번 방송을 통해 두 가지를 증명했다. 첫째, 자신이 연기자로서뿐 아니라 삶을 깊게 살아온 사람이라는 것. 둘째, 대중에게 사랑받기 위해 불필요한 과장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 그녀가 보여준 것은 화려한 스킬이 아니라 오랜 시간이 쌓아준 진짜 손맛이었다. 그리고 그 진짜가 카메라 밖으로 흘러나와 시청자의 심장을 흔들었다. 2025년 11월 우리는 한 배우의 재발견을 넘어 목포의 전설이 탄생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뉴스 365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클릭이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새 영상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개된 정보와 취재 기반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사실과 다른 부분이 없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만약 내용 중 오류나 오해의 소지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알려주세요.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및 정보 오류 허위 정보 정책을 준수하며 시청자분들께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있습니다.